요게 포카리 스웨트, 식염포도당 네 알, 에너지젤 어디 갔지? 여기 두 개. 안녕하세요. 어쩌다러너입니다. 오늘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고요. 이제 지금 춘천 마라톤이 이제 한 두 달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슬슬 엘에스디를 시작하긴 해야 됩니다. 현재 일곱 시 사십육 분이고요. 오늘 낮에는 엄청 비가 왔다가 해가 떴다가 너무 습해가지고 나오기가 쉽지 않았고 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목표 페이스는 육삼공에서 위아래로 육이공이나 네, 지금 오 점 오 킬로미터 반환 고요. 한번 봐봐, 몇 킬로니?
오 점 육이.
오 점 육이가 맞지? 오분의 일 정도 왔습니다. <laughs> 오분의 일 조절해서 끝까지 가볼게요. <laughs> 어휴. 칠 점 오야? 네. 현재 팔 점, 제 거는 일 호, 이 점 오 더하면, 네. 아, 오늘 습도가 엄청 높습니다. 어때요, 김 과장님? <laughs> 허리 좀, 아, 식염포도당 하나 먹어야겠다. 오 킬로미터 지났으니까 여기 이제 예전에 뺑뺑이 돌았던 곳 한 두 바퀴 정도를 돌고 이렇게 한 바퀴, 두 바퀴 정도를 돌고 다시 갈 예정입니다. 네, 춘천마라톤 이천이십오 선수 먼저 출발했습니다. 네. 아, 저기 왜 막아놨지? 와, 비가 많이 오긴 왔나봐요.
길이 막혀서 시티런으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 여기도 여기는 제가 여기서 한 십일 년 살았는데 처음 와보는 곳입니다. 여기. 달리기 아니면 안 와봤을 건데. 예, 현재 십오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. 급수 하러 왔습니다. 물 먹고 물을 채워서. 아, 덥네. 어, 땀 엄청난다. 어, 그래도 물이 시원한데? 여기? 밤이 돼서 날씨는 그렇게 더운 것 같진 않은데 오늘 포카리도 싸우고 식염포도당도 싸우고 해서 하고 있는데 됐어? 자, 네, 이십일 킬로미터 맞고요. 이제 여기서 반환으로 돌아가면 정확히 이십오 킬로미터가 맞춰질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힘드네요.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다리도 많이 쑤시고. 아, 천천히 또 가보겠습니다. 끝났어? 네. 아, 봐봐.
안 보이나 시계가?
됐어요? 괜찮. 막판에 한 이 킬로미터 정도를 pace up을 해가지고 했더니 너무 힘듭니다. 죽을 것 같아요. 이래가지고 어떻게 나가지, 연이야, 춘마?
아, 나는 안 될 것 같아.
다음 주부터는 이제 춘마 연습을 본격적으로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네, 오늘도 광복절런 LSD 이십오 킬로미터를 마쳤습니다. 죽을 것 같아. <laughs>